네, 엠비션입니다. 어, 이제 녹화를 켜서 지금 앞에서 매수를 하고 돌파 흐름에 지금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어, 수익이 대략 뭐 그렇게 뭐 아직 큰 상태는 아닌데 좀 오늘 돈이 좀 많이 들어오고 있죠. 그래서 좀 흐름이 강하다라고 싶어서, 그리고 또 밑에서부터 거래량 모으면서 올라오는 모습에 어, 돌파를 노리고 매수를 했고요. 음, 조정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밑에 조금 매수가보다 조금 밑에 어, 더 걸어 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 알겠죠. 음, 이왕이면 좀 눌렀다 갔으면 좋겠는데, 어, 얼씨구 위로 걸었습니다. 뭐 많이 올리진 않았고요. 오늘 아, 눌리기만을 기다리다가 많이 놓쳤어요, 종목을. 그래서 지금 좀 많이 열받아 있는 상황이에요. <laughs> 아직 비중을 다 채운 건 아니지만 더 눌린다면 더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빠르게 슈팅이 나오고 있는 상황은 아닌데 그래도 괜찮습니다. 눌러주면 저는 오히려 더 좋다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누르면 더 많이 담아볼 예정이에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비중보다. 이왕 눌릴 거면 크게 눌러주면 좋겠는데 조정이 크게 들어오면 또 그만큼 또 크게 올라갈 자리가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 흐름이 크게 눌릴 것 같진 않아요. 사실 윗꼬리가 살짝 길긴 한데 저 정도는 지금 아직 퍼센티지로 보면 아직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뭐 당장에 뭔가 특별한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아, 이렇게 꼭 올려서 사면 내리고 기다리고 있으면 그냥 가버리고. 하지만 저는 오늘 이 종목에서 승부를 보려고 하고 있고요. 떨어져 주면, 크게 떨어져 주면 최대한 물량을 담을 예정입니다. 갈놈들은 다 가버리고 오늘 더 할 게 없어요. 음, 이렇게 보면 중간중간 큰 매수세들이 들어오고는 있거든요. 지금 이대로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제가 차트도 계속 보고 있지만 체결창도 계속해서 보고 있거든요. 매수세가 살아있는지 아닌지 그걸 잘 판단을 해야 되죠.
다시 방향을 위로 지금 위로 세우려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음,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계속 횡보하면서도 매수세가 계속 연속적으로 들어왔고, 어, 매도가 쏟아져 나와도 밑에 바, 슈팅이 나오네요. 네. 매도가 큰 매도가 나옴에도 불구하고 밑에서 어, 호가를 탄탄하게 하고 그렇게 받아냈기 때문에 슈팅이 바로 나올 것 같아, 어, 곧 슈팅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긴 했었어요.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갈 수 있을지. 일단은 이렇게, 어, 저 앞쪽에 횡보하던 구간들을 다 뚫고 올라왔는데 바로 가주면 좋겠는데 쭉쭉 뻗어서 지금 또 매도와 매수가 싸우고 있고요. 음, 음, 편안하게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음, 저는 지금 오늘 목표가를, 이 종목 목표가를 만 오십 원, 만 오십 원 여기를 목표가로 잡고 한번 지켜볼게요. 만약에, 어, 차트 흐름적으로 봤을 때 시간이 또 많이 걸리겠다라고 판단이 들면 일단 절반 날리고 나머지 물량으로, 어, 최대한 한번 지켜볼게요. 아, 안 될 것 같아서 절반 던졌습니다. 일단 또 빠지고 있는데, 어, 나머지 물량으로 목표가까지 기다려 볼게요. 자, 시간이 이렇게 또 지나고 나니까 반등하는 움직임을 보여줘요. 이거는 지금 한 번에 뚫을 수도 있고 못 뚫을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은 앞에서 크게 많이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또 돌파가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네, 물량이 계속 들어오고 받치기까지. 자, 대응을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만 오십 원의 절반 살짝 또 내려가려고 하는데 호가가 왜 이렇게 널뛰냐. 음, 만 오십 원, 뭐 브이아이 다 필요 없고 만 오십 원.
음, 만 오십 원이 네, 체결이 되었네요. 그리고 나머지 물량을 조금 살짝 흔드는데, 음, 물량이 들어오고 그냥 만 오십 원에 다 던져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힘이 크지가 않습니다. 뭐 큰 물량 저렇게 들어오는 것 같아도 크게 치고 올라갈 것 같지는 않아요. 이렇게 해서 앞에서 삼 퍼센트대 절반 잘라내고 나머지 물량 오 퍼센트대 수익으로 이렇게 매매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